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 요즘 무덤덱이 정말 안 보이는데 그랜드 1위부터 20위까지 가장 많이 쓰이는 덱을 살펴보더라도 무덤이 하나도 없어요. 그만큼 무덤덱들이 완전히 다 지금 망한 상태인데 제가 왜 무덤을 안 쓰는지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덤을 안 쓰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요즘 메타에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자, 한번 게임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제가 9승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이 무덤을 왜 안 쓰는지 제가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요즘 메타가 진짜 이제 많은 분들이 왜 무덤 패치 이후에 무덤덱 안 쓰냐고 무덤덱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무덤을 쓸 수가 없어요. 지금 무덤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, 거의. 자, 배틀램 이것도 그거 같아. 아이, 잠시만. 아, 이거 무슨 번개 일단 배틀램 들어가면은 그 제가 소개해드린 그 배틀램 덱 같은데, 자, 무덤 들어갈게요. 자, 저거 봐, 저거 봐. 이게 무덤을 안 쓰는 이유가 저놈의 다트고블린 때문이에요. 다트고블린 여러분들. 요즘 다고가 그 버프 먹고 나서 아, 죄다 다고야 진짜. 미치겠어. 무덤 쓸 수가 없습니다. 아, 큰일 났네. 이 저 다고 때문에 사실상 무덤이 뭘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독마법 쓰기도 참 그렇고 저 위치도 저렇게 뒤에서 다고를 내면은 할 수가 없어요. 아, 이거 일드 나오면서 그거 패틀램 덱이죠. 저 덱이 진짜 많아요. 제가 <laughs> 저 덱으로 그랜드 12승 한 거 얼마 전에 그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아, 진짜 저 덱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저 덱뿐만이 아니고 그냥 저 일드 들어간 덱들이 다 힘들어요. 다고는 뭐 거의 기본이고 요즘 모든 덱에 거의 다고 들어가고, 꼭 다고가 아니더라도 이게 그랜드 12승 하기 전까지 저 다고 들어간 덱을 굉장히 많이 만나거든요. 굉장히 힘듭니다 진짜. 요거는 그냥 맞아줄게요. 오케이, 게이드. 자, 베드 놓고, 자, 발키리 놓으면서, 자, 저 다고만 어떻게든 하면 되는데 상대방도 다고를 안 빼죠. 저 일드도 진짜 짜증나. 와, 진짜 저놈의 일드 진짜. 일드를 이제 무덤이랑 같이 쓰고 싶은데 무덤이랑 같이 쓸 수가 없어요. 왠 줄 아세요? 무덤은 일드를 같이 쓰면은 킹타가 열려버려요. 아유, 잠시만. 저놈의 번개 진짜. 일드를 같이 쓰면은 킹타가 열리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일드를 킹타 여는데 써가지고 이 무덤이랑 일드는 절대 같이 쓰면 안 되는 그런 조합입니다.
아, 이거 잠시만, 이렇게 빡세게 들어오냐? 자, 얼버까지 내면서. 아, 이거 번개 진짜. 아, 야야야야야, 아프다 아프다. 아, 이거 잠시만, 이거 뭐 아무것도 못하고 번개에 맞다가 끝나겠는데? 이게 무덤이 지금 데미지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이거 잠시만, 이게 무리한다. 이게 무리한다. 이거 맞고 영혼의 러시 한번 가야 돼. 이거 기회 한 번은 있어. 기회가 한 번은 있습니다. 오케이, 페카 나왔고. 자, 무덤 들어가자. 아, 야, 잠시만. 아, 진짜 다고 저거. 아, 저거 진짜. 그래도 데미지 좀 들어가긴 하죠. 자, 어떻게든 지금 꾸역꾸역 넣고 있긴 한데, 자, 다리 싸움 이겨야 돼. 이 다리 싸움 지면 희망이 없어요. 아, 이거 잠시만, 이거. 아, 이거 또 번개 맞을 거 아니야. 바통 굴려주면서. 아, 번개. 자, 상대방 어차피 바바리안 통이기 때문에 번개 두 번 더 써야 돼. 한 대도 맞으면 안 돼. 한 대도 맞으면 안 돼. 침착하게. 아우, 야야, 배드야. 다고 때려야지. 아, 야야. 야, 다고를 때려야지. 와, 일드 진짜 짜증난다. 자, 이거 토네이도로 모아주면서. 이거 아직 몰라. 한 방 있어, 한 방. 한 방 있어요. 자, 1번 꺼내주면서. 자, 상대방 좀 무리하는데? 아우, 야야. 아우, 다고 진짜. 다고 얘 무덤 각 자체가 안 나오죠, 지금. 자, 바바통 굴려주고. 상대방도 지금 번개 함부로 못 날려요. 야, 이거 잠시만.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는데. 자, 번개 빠졌어. 자, 지금이야, 지금. 자, 기다렸다가 발키리 무덤. 아, 야, 잠시만. 아직 침착하게 한번 맞고 들어가도 돼요. 맞고 들어가도 안 늦어. 자, 상대방 마음이 급해, 지금 보니까. 자, 무덤 들어간다. 바통 무덤 들어가면서 토네이도로 다곡 땡겨주고. 야, 이거, 야, 이거 이기나? 이거 이기나? 아오, 졌다. <laughs> 네, 졌어요. 졌어요. 아, 이거 진짜 마지막에 승부를 봤는데 토네이도로 다곡까지 끌면서 역시 안 되네. 네, 진짜 힘듭니다, 요즘 무덤이. 아. 자, 이어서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.
자, 이 뭐 해골 무덤 들어간 무덤덱이 사실 해골 무덤도 너프를 먹고 나서 진짜 조금 애매해지긴 했고, 물론 많이 쓰이긴 하지만 예전보다 효율이 안 좋아진 건 사실이죠. 그리고 뭐 대포카트도 진짜 못 써먹을 정도로 바뀌었고, 요즘 진짜 뭐 무덤덱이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. 메타에도 너무 힘들고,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막 1위부터 20위까지 무덤 한 명도 없었죠. 그게 이제 그랜드를 가장 많이 쓰는 덱들을 나타내주는 통계인데 한 명도 없다는 거 보면 진짜 좀 심각합니다. 무덤이 한 명도 없어요. 죄다 페틀렘이야, 죄다. 페틀렘 아니면 삼총사. 다 그거밖에 없어. 야, 지금 저것도 그거냐 설마? 와, 똑같은 덱 실화냐 진짜. 번개 날라오나? 자, 발키리 놓으면서. 와, 다 저 덱이야. 여러분들 제가 왜 무덤 안 쓰는지 아시겠죠? 다 저 덱이에요. 지금 메타가 물론 랭크 게임 메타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적어도 그랜드는 지금 현재 죄다 저 다고 들어간 뭐 이상한 덱들이 요즘 판을 치고 있어가지고 답이 없습니다. 이거 전판 만났던 덱이랑 똑같은 덱이잖아. 아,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좀 해야 돼. 이거 지금 다고도 다고고 저 일렉트로 드래곤 때문에 사실, 아 진짜 일렉트로 드래곤이 반대로 지금 찌르긴 하는데 이거 답이 없죠? 이거 어떻게 막냐? <laughs> 이거 저 왼쪽은 막는데 페카를 못 막을 것 같아. 이거 페카 어떻게 막냐? 아 진짜 저 일드. 자, 이거 어떻게든 토네이도 끌면서 막아봐야 되는데, 야야야야, 이거 발키리 빨리 꺼내고. 야, 저 일드 잡아야 되는데, 야, 저 일드가 안 잡히냐? 오케이, 일단 수비는 잘했어. 아, 좀 아프다. 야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다고까지? 오케이, 좋았어. 아, 야, 이거 반대쪽 들어가자. 왼쪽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반대쪽 독무덤 들어가죠. 오케이, 이거 데미지 좀 들어갈 것 같은데? 아우, 야, 저놈의 다고 진짜. 와, 진짜 저건 말도 안 되는 거야. 너무 힘든데 이거. <laughs> 이거 사실 보통 이 정도 엘릭서 차이면은 저 오른쪽 타워 진짜 절반 이상 까고도 남을 텐데, 아, 이게 진짜 뭐 할 수가 없네요. 이게 보통 저 페카덱에 안 지거든요. 무덤덱이 페카덱한테 굉장히 강력한데 페틀렘한테 굉장히 할만한 덱이거든요. 근데 저 다고 하나가 들어가고 나서부터 무덤의 시련이 끝났어.
자, 바바통 굴려주고. 자, 어쨌든 지금 그래도 잘 하고 있어요, 제가. 타워 데미지 거의 비슷하고. 아우, 야, 저 도둑. 아, 야, 이거 뭐냐, 이거. 아, 야, 이거 큰일 났다, 야, 이거. 아, 이거 데미지 오지게 많이 들어가겠다, 그쵸? 아, 번개까지 진짜. 와, 야, 이거는 뭐 할 수가 없다, 내가. 어? 배틀램 번개. 지금 제 덱이 번개한테 다 약한 덱이라서. 근데 무덤덱 자체가 저 번개한테 조금 당할 수밖에 없는 게 덱 하나하나가 좀 무거워요. 그러니까 이런 뭐 고블린갱 이런 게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끝났죠. 아이, 좋네. 네, 제가 무덤을 안 쓰는 이유입니다, 여러분들. 네, 무덤 진짜 요즘 메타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저런 대세 덱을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그랜드 경기를 하면서 무덤 덱을 써봤는데, 예, 무덤 덱 왜 요즘 안 보이시는지 잘 아시겠죠? 네, 쓸 수가 없습니다. 썼다가 저렇게 아작나요. 지금 저 배틀램 덱이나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삼총사 덱, 그걸 쓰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요즘 그 두 개가 지금 가장 핫한 메타기 때문에 제일 좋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